현재는 재충전 중이고 전기공학을 졸업하고 구십이 년도에 건설회사에 입사하여 약 이십칠 년간 현장과 본사 설계 업무 등을 담당하였습니다. 작년 이십사 년도에 신재생에너지 발전설비기사 태양광을 응시했는데 불합격하였습니다. 이에 이천십칠 년도에 전기 분야 인강을 경험했던 배울학을 선택했고 이십오 년도 일 차 시에 필기, 실기 각각 모두 합격하였습니다. 태양광 발전설비 용량 산정과 관련하여 몇 가지는 지금도 생생합니다. 어레이 이격거리의 경우 기술사님의 삼각함수를 응용한 공식 활용법, 모듈 주변온도를 계산하여 최대전압 브이오씨, 브이엠피피를 산정, 최대 최소 모듈의 직렬수를 계산할 때 활용했던 공식, 전압 강하 계산 시 단상 삼성식을 기준으로 적용하는 등 기술사님이 정리하고 증명한 공식을 활용, 보다 더 쉽고 정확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화이팅!